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울라. 읽을 말씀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에서 십칠 절. 지난 이천이십삼 년 팔월 팔일 전국 십삼 개 극동방송에서는 전쟁으로 고통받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어린이들을 돕기 위한 모금 생방송을 실시했습니다. 두 시간의 짧은 방송 시간이었지만 전국 각지에서 방송 청취자와 목회자, 유명 연예인, 정재계 인사 등 많은 분들이 모금에 동참해 삼십이억 삼천여만 원의 성금이 모였습니다. 모인 성금은 사단법인 선한 청지기와 사마리안 퍼스 그리고 여러 국제 어린이 단체를 통해 우크라이나 현지에 전달했습니다. 또 일부는 드미트로 포노마렌코 주한 우크라이나 대사를 통해 올레나 젤렌스카 여사가 설립한 에 전달했습니다. 칠십오 년 전 대한민국은 한국 전쟁의 참혹함을 겪었고 그 시기에 미군 부대에서 하우스보이로 살았던 저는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부모 잃은 고아에 대해 더 큰 동병상련의 아픔을 느낍니다. 이 작은 정성을 통해 우크라이나 어린이들이 희망을 가지고 고통의 시간을 잘 이겨나가길 소망하며 기도합니다. 김장환 목사의 인생 메모 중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은 복음은 기쁜 일뿐만 아니라 아픔과 슬픔을 같이 할 때 더 큰 역사가 일어납니다. 우리에게 도울 힘이 있을 때 믿음으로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십시오. 복되고 형통합니다. 아멘.